이게 미니, 이거는 이제 미니 실이에요. 미니 실은 실이 cannula 안에 이 사 센티미터가 들어가 있고 바깥으로, 그러니까 cannula는 여기까지 들어가 있죠. 끝에 요만큼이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 센티미터 구간이 양방향 cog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돼 있는 거고, 뒤에 사 센티미터 구간이 한 방향 cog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삼 점 오 센티미터 구간이 또 양방향 cog예요. 그래서 cannula에 우리가 딱 받으면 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다 넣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요 사 센티미터 길이만큼만 넣어주고 빼는 거예요. 빼면 cog가 딸려 나옵니다. 이 cog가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접히는 부분까지 뺐다가 다시 넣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디자인을 할 때 이분 같은 경우에 여기 이렇게 인디언 밴드가 있어요. 여기를 올려주고 싶은 거죠. 그러면 이 양방향 cog의 가운데 부분이 이쯤 오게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 센티미터 정도 맞춰주죠. 그럼 사 센티미터는 이쯤 돼요. 그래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모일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실은 요렇게 들어가고 되고 그 끝에 꽁다리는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양방향, 여기는 한방향, 여기는 또 양방향이에요. 그래서 곧 얘는 요렇게 모아주고 얘는 당겨주고 여기서 고정해주고, 그러니까 이 세 방향의 실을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도 또 똑같이 같은 포인트를 이용해서 이 중간쯤에서 또 여기를 같이 고정해 줍니다. 사 센티미터를 해주면 여기서 요렇게 가도 요렇게 또 꺾어줘도 되고, 반대로 옆, 아까 옆에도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이렇게 사 센티미터 구간을 위로 올려도 돼요. 그러면 양방향 cog는 여기서 끝나고 한 방향은 여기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얘를 조금 더 이렇게, 얘가 이렇게 모아주는 역할을 했다면 얘는 모아서 당겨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실로 앞볼을 해줄 수 있는 거고, 옆에 이제 눈썹도 했거든요. 눈썹 보통 이렇게 해서 요 끝에가 이렇게 처지니까 요 위에 끝을 올려주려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꺼진 분들이 많으니까 양방향이 이렇게 올라가게 두고 한 방향은 이렇게 올라가게 되고 끝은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얘를 이렇게 올려줄 수 있게 합니다. 그 다음에 긴 실 같은 경우는 총 백 센티미터 cannula에 들어있어요. 아니, 십 센티미터 cannula. 그러면 한 이쯤부터 실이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넣으면 칠 센티미터 정도만 cannula를 집어넣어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칠 센티미터 구간이 양방향 코가 나오고 다음에 칠 센티미터 구간이 단방향 코가 나오고 마무리할 때 이 또 마지막 끝 구간이 양방향 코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zygoma bone 위에 있을 때 이렇게 당겨주면 자울이 좋아지잖아요. 이 자울이 좋아지는 포인트를 시작하는 포인트로 잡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근데 이분이 양방향 코가 들어간다. 그러면 이 부분이 불룩해져요. 그럼 이 밑에가 불룩하니까 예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양방향 cog를 위로 올립니다. 십사 센티미터가 이쯤 되는 거죠. 여기까지 양방향이 올라가면 불룩해질 일은 없어. 오히려 관자가 꺼진 사람들은 여기가 불룩해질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거고. 그래서 이렇게 칠 센티미터 이쯤에서 잡아놓고 밑으로 내립니다.
밑으로 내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단방향 코가 올 수 있게 해주고, 그러면 약간 일자로 실이 들어가는 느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렇게 꺾, 올라갔다가 내려서 꺾어주는 방식으로 해서 여기를 올리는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위로 십사 센티미터까지 올리고 밑으로 내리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끝에서 이게 이렇게 리프팅 되는 벡터로 올라갈 수 있게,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위로 올리고 밑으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이 턱 라인도 그렇게 하실 수가 있거든요. 턱 라인이 여기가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드신 분들이 이렇게 처지면서 자울이 있으면서 여기가 꺼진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양방향을 먼저 이쪽으로 넣어줘서 얘를 이렇게 올릴 수가 있는 거고, 이분은 여기가 다 이제 볼륨이 있으니까 거꾸로 이쪽으로 칠 센티미터를 올리고 단방향으로 리프팅 시키는 방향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쪽으로 네 줄, 이쪽으로 두 줄 이렇게 해서 하실 수가 있어요. 마취 좀 할게요. 네, 이렇게 돌려보실게요. 그래서 요 실 보시면 갈색은 미니고 핑크색은 원래 이제 원더트리플 실이에요. 긴 실. 그래서 미니를 먼저 보시면 이렇게 실 끝에가 cog가 있는 부분이 cannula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을 빼면 이렇게 좀 cannula가 긴 편이죠. 그래서 아까 디자인한 대로 넣을 거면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만큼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사실 이렇게 당겨주면서 넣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얼마나 당길 거냐, 많이 당길 거면 많이 넣는다. 근데 이제 얘를 너무 많이 넣어서 이걸 끝까지 밀어 넣으면 cog 접힌 부분이 그 안에 매립된 채 나와요. 근데 물론 그렇게 해도 상관없지만 그거를 옆으로 바로 꺾어서 넣을 때는 cog가 이렇게 접히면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이 라인, 이 디자인한 이 센치를 잘 맞추지 않으면 조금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를 한다 치면 우리가 여기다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코가 나오는 기간은 양방향 코가 가운데 딱 맺힐 수 있는 건 사 센티미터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디자인한 대로 여기서 시작을 했으면 좀 깊이 들어갑니다. 여기가 물리면 안 되니까 잡고서 핀치해서 깊게 들어가서 cannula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위치시킵니다. 그래서 피부를 이만큼 당기죠. 그러면 얘가 더 흐물흐물한 사람은 더 많이 당겨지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실을 빼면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 캐, cannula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보면 이만큼 빼면 접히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이만큼 빼면 여기가 이제 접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걔를 여기다 이렇게 밀어 넣어주는 거죠. 근데 이거를 더 무리해서 넣으면 여기까지 들어가겠죠. 그러면 중간에 꺾을 때 요 cog가 중간에 꺾이게 돼요. 이게 cog와 cog 사이면 상관이 없지만 cog가 접히게 되면 그게 약간 규격이 생기기 때문에 처음에는 자에 생긴 그 디자인을 맞춰서 하시고 얘를 이렇게 당겨주시면서 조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같이 구멍에 똑같이 넣으시고 다시 이쪽으로 핀치해서 밑으로 집어넣고 cog가 사라지는 걸 확인하고 cannula가 이 끝까지 디자인할 때까지 오면 피부를 스트레칭 시키고 당긴 상태로 얘를 살짝 뺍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얘는 다른 실들은 넣고 당기잖아요. 근데 얘는 넣고 당기는 게 아니라 당겨놓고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그게 얼마나 당길 건지 얼마나 넣을 건지인데 당겨놓고 이 디자인한 구간만큼 넣으시면 돼요. 그래야 cog가 그만큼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서 여기로 표시했는데 인대연이 여기 있어서 이렇게 간다고 치면 여기서 최대한 당기고 핀치한 상태로 여기까지 해서 cannula 여기까지 집어넣으면 사실 요만큼 남는 구간에서 빼야지 이걸 다 밀어넣으면 일자 cog까지 다 들어가게 돼요. 이렇게 뺍니다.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접히는 구간이 나와요. 여기 일방향 cog가 남는 거죠. 양방향 cog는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걸 가지고 다시 똑같은 방향으로 넣고 꺾어서 위로 올리면 되죠. 이렇게 당겨 놓고 그랬을 때는 아까 처음에 했던 거는 양방향이 이렇게 들어가고 단방향이 들어가고 끝에 양방향이 나왔고, 지금은 양방향이 이렇게 들어가고 거꾸로 한 방향은 위로 뺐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당겨지게 이렇게 해서 양쪽 실을 두 개를 다 넣은 거죠. 그리고 이제 이마를 한다 하시면 조금 여기는 딥하게 들어가서 눈썹 머슬 뼈 밑으로 해서 여기 단단한 조직을 잡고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딥하게 넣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또 넣고 이 정도 구간을 남기고 얘를 빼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cog가 또 보이죠. 이게 더블 cog라서 cog가 꽤 강력한 편입니다. 그래서 접히는 부분, 얘는 지금 이만큼 당겼지만 이 안에 cog가 묻혀있는 상태예요. 일방향 cog가 같이 좀 묻혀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똑같은 방향으로 넣어주고 옆으로 밀어 넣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많이 얘가 강하게 물면 물리니까 조금 풀어주셔야 돼요. 같은 방법으로 넣고 들어주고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남긴 상태에서 당겨 놓고 뺍니다. 얘를 최대한 당기고 빼면 이렇게 cog가 보이죠. 그래서 딱 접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이 접히는 구간을 체크해서 다시 같은 엔트리 포인트로 집어넣고 여기서 이제 똑같은 구멍으로 넣어, 들어가고 똑같은 레벨로 나와 여기가 울지를 않아요. 그래서 잡아주고 다시 옆으로 뺍니다.
빼고 얘를 최대한 스트레칭 시키고 당긴 상태로 얘를 살짝 제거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간 상태로 고정을 시키는 거죠. 실을 넣어서 당기는 게 아니라 당겨 놓은 상태로 실을 고정시킨다고 생각하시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니 실을 다 넣고 이제 긴 실을 넣는데, 얘도 이렇게 해서 양방향을 여기 넣으면 여기가 불룩해지니까 그렇게 하는 건 어울리지 않으니까, 이 사람마다 디자인이 다르죠. 그래서 이분한테는 어울리지 않으니까 위로 넣는 방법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위로 아까 여기까지 표시했죠. 보통 칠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되니까 cannula가 십 센티미터니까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얘를 이렇게 최대한 당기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빼면 하얀 거가 따라가면 안 되고 살짝 뒤로 나오고 빼면 이렇게 양방향, 여기가 중간이 보이시죠? 지금 양방향 코가 들어가고 단방향 코가 시작하는 그 중간 지점까지 나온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당겨 놓고 이 정도로 넣으면 이렇게 위를 다시 밑으로 내려가죠. 그래서 이렇게 쭉 빼면 접히는 구간이 나옵니다. 요만큼 나오죠. 이게 지금 양, 단방향 코가 이만큼 길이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디자인한 대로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스트레칭해서 똑같은 방향으로 똑같은 구멍으로 넣고 얘를 최대한 피고 같은 레벨로 잘 진입시킨 다음에 얘를 실이 다 들어갈 때쯤 되면 당겨줍니다. 이렇게 실로 막 삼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는 못 당겨요. 끽해봐 일, 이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 당긴다고 보시고 이렇게 리프팅 시켜놓은 상태로 얘를 살짝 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당겨진 거죠. 이렇게 일단 처음에 익숙하지 않으면 이렇게 뚫은 다음에 cannula로 한번 왔다 갔다 해주세요. 어떤 빈 cannula나 아니면 우리 필러 넣는 이런 십, 어, 이런 이십일 게이지 cannula나 이런 거에서 이렇게 처음에 하기 전에 익숙하지 않으면, 그러고 얘를 이렇게 같은 층으로 들어가야 얘가 울지 않고 당겨지니까, 근데 이게 백이 안 되니까 얘를 잘 스트레칭 시켜주고 이렇게 핀치해주고 이런 게 필요하죠.
하기 전에.
같은 길로 갈 수 있도록. 똑같아요, 얘도.
그 핀치가 돼도 지금 한 것처럼 또 거기를 이렇게 무너뜨리면.
그러니까 핀치를 하기, 하고 나서 핀치를 하는 건 아니고 들어갈 때 핀치를 하는 거니까.
네. 네네. 네. 만약에 잘못했어요.
어, 울었어.
거기가 우- 이렇게 찝혔다. 음, 그러면.
그럼 만약에 찝혔다 그러면 cannula로 막 박리해야죠. 근데 처음엔 아프니까 리도케인이나 saline 같은 걸 넣고 그 부분을 물을 뿌린 다음에 cannula로 왔다 갔다 하면 조금 박리가 되고 손으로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이 엔트리 포인트에서 울거나 거기서 이렇게 loop가 생겼다 그러면 제거하셔야 돼요. 그거는 loop는 안 풀리거든요. 이게 실이 남아서 그렇게 밖으로 돌출된 거니까 걔는 빼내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 잘 빠져요. 루프니까 이렇게 cannula로 삭삭삭 하면 고기가 딱 걸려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거를 하셔야 되는 거죠. 똑같이 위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 정도 남겨놓고 당겨요. 관자 부위가 조금 아픕니다. 당기면 이렇게 실 끝이 요만큼 되죠. 여기서 딱 접히게끔 표시가 돼요. 그러면 똑같은 구멍으로 밀어 넣고 최대한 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스킨이 많이 subcu가 두꺼운 동네니까 거기는 조금 핀치해주면서 레벨을 맞출 수 있죠. 그래서 끝까지 올라가고 당겼죠. 실, cannula가 여기 있습니다. 당기고 마지막 cog까지 다 넣었어요. 그럼 이렇게 고정시킨 상태로 얘를 살짝 빼내는 거예요. 너무 확 빼내지 않아야 돼요. 왜냐면 밑에 꼬다리 실이 남아 있으니까 그게 잘 빠지도록 잘 천천히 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뺐죠. 그 다음에 또 비슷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올라가고 삼 센티미터 남기고 빼요. 그리고 또 이렇게 cog가 나와요. 꽤 길어요. 천천히 빼면 딱 접힌 데가 나옵니다. 그러면 루프를 형성해서 최대한 스트레칭 시킨 다음에 같은 구멍을 찾아서 백팔십 도로 꺾은 상태로 밑으로 내려갑니다. 조금 아파요. 여긴 단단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같이 왔다가 이렇게 당겨요. 최대한 끝까지 당겨. 그렇게 하고 cannula랑 이제 cog가 다 들어간 걸 확인하면 누른 상태로 cannula를 살짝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물린다 그러면 이 끝, 이 마지막에 뺄 때 이렇게 cannula로 잡아서 잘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 이제 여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를 양방향 넣으면 여기가 불룩해지니까 그거는 여기가 커지니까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양방향이 위로 올라가게 하는 거죠. 그래서 잡고 이렇게 이쪽, 어, 아파요. 괜찮아요? 음, 됐습니다. 너무 아파요. 그럼 뺄게요. 근데 괜찮아요? 너무 아팠어요?
네.
음, 그러면 다, 다른 길로 갈게요. 여기가 아마 좀 타이트해서 그러신 것 같아요. 음, 유착이 좀 돼 있으니까 됐어요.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뺐죠. 이렇게 또. 그럼 이제 cog가 나오고 접히는 구간까지 빼서 딱 여기가 접히죠. 그러면 틀어서 이쪽으로 갈 거니까 얘 구멍을 찾아서 최대한 스트레칭을 해주고 머리카락만 한번 치워주세요.
이제 머리카락 안 들어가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실 꺾어서 들어가면서 이런 부분에 있으면 머리카락이 잘 들어가니까 머리카락 조심하고 이렇게 최대한 펴서 같은 구멍과 같은 레벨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넣어주고 끝까지 다 들어가고 코그가 다 들어간 상태로 피부를 이만큼 당겨주죠. 그러면 다 들어갔고 코그까지 다 들어가고 이렇게 당겨준 상태로 캐뉼라만 살짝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끝나셨어요.
볼살이 있으니까.